고령에서 실명 원인 1위입니다.
10명 중에 1명은 건성 황반변성을 갖고 있습니다. 10년간 자료를 분석해 봤을 때 2배 정도 이제 환자들이 이제 증가한 것을 볼 수가 있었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분당 서울대학교 병원 안과 교수로 재직하고 있는 우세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보라매병원 안과 교수로 재직하고 있는 안지윤이라고 합니다.
눈에 띄는 이야기 실명 3대 질환 시리즈, 오늘 눈에 띄는 이야기는 무엇인가요?
황반변성 또는 나이 관련 황반변성이 되겠습니다.
일단 황반이라는 부위가 눈에 있어서 어떤 카메라에 비유했을 때 필름 조직이라고 하면 중심 시력을 담당하는 가장 중요한 부위가 되겠습니다. 그런 황반부의 변성이 와서 결국에는 중심 시력이 좀 저하되는 그런 질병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무엇보다 좀 중요한 거는 이제 나이 관련 황반변성이 되겠는데 고령에서 실명 원인 1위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이 통계를 봤을 때 60세 이상의 노인으로 봤을 때는 100명 중에 1명 정도가 이런 습성 황반변성을 갖고 있고요. 10명 중에 1명은 이제 초기 단계 이제 건성 황반변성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시력과 밀접하게 관련된 부분은 이제 습성 황반변성이기 때문에 100명 중에 1명이면은 적다고 볼 수 있지만 그래도 우리나라 전체 노인 인구를 기준으로 하면 상당히 이제 많은 수가 있고요. 지금 우리나라가 계속 고령 인구가 많아지면서 황반변성 환자들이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10년간 자료를 분석해 봤을 때 2배 정도 이제 환자들이 이제 증가한 것을 볼 수가 있었고요. 이것은 황반변성이란 병 자체가 많아진다기보다는 황반변성을 걸리게 되는 고령 인구 집단이 수가 늘면서 황반변성 또한 많이 발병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황반변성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집에서도 뭐 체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던데.
황반부가 망막의 이제 중심부이고 이제 중심 시력을 담당하는 세포들이 모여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이제 세포가 손상이 되거나 변형됐을 때는 그와 관련된 이제 증상들이 생기는데요. 대표적인 게 이제 중심 시력 저하. 그래서 저희가 보려고 하는 글자가 안 보인다든가, 이제 글씨나 사람 얼굴이 이제 찌그러져 보이거나 크기가 이제 달라 보인다든가 그런 식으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보통 두 눈에 동시에 생기지 않고 한 눈씩 생기기 때문에 두 눈으로 봤을 때는 이제 발견을 못하는 경우도 있어서 꼭 한 눈씩 이제 확인을 해봐야 되겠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 테레비 모서리 같은 게 뭐 혹시 휘어 보이거나 뭐 건성황반변성 환자분들 같은 경우 이제 습성으로의 진행 여부를 저희가 조금 우려를 하기 때문에 저희가 환자분들께 직접 이제 암슬러 격자를 드리고 한쪽 눈씩 가끔 검사를 하셔서 뭐 암점이 생기시거나 굴곡지는 부분이 생기시거나 하시면 조금 일찍 내원하시도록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증상을 인지하거나 자가진단으로 뭔가 의심이 됐다. 어떤 검사를 받게 되나요?
안저 검사를 해서 망막을 이제 직접 들여다보게 되고요. 내지는 저희가 망막 촬영을 하거나 제일 중요한 검사 중 하나가 이제 OCT라고 해서 빛 간섭 단층 촬영이라고 저희가 부르기도 하는데, 망막에 대한 이제 단면 영상을 얻게 되면 신생혈관 유무나 망막에 물이 차 있는지 그런 정보를 얻어서 치료 필요 유무나 경과 관찰 해도 되는지 그런 걸 판단하게 됩니다.
황반변성이 진단되면 어떤 치료가 이루어지나요?
습성 황반변성의 경우는 이제 안구내 약물 주사가 표준 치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황반변성을 유발하는 이제 핵심적인 물질은 혈관 내피세포 증식인자라고 하는 물질이고, 영어로 이제 VEGF라고 합니다. 그래서 VEGF를 차단하는 그런 항체 약물이 현재는 이제 황반변성에서 가장 중요한 약물이고요. 그 약물을 이제 안구내에 직접 주입을 해서 그 약물이 망막에 도달하고 황반부에 도달하게 하는 것이 이제 치료의 어떤 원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건성 황반변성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현재 적극적인 치료를 하고 있지는 않고요. 보통은 눈 영양제를 좀 드시고 이제 대부분 한 6개월에 한 번 정도 정기검사 하시도록 저희가 권유를 드리고 있고요.
건성 황반변성을 보통 저희가 초기 단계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진행한 경우 후기 단계가 이제 습성 황반변성에 해당되는데, 초기에서 후기로 진행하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눈 영양제를 복용할 수가 있습니다. 미국에서 그에 대한 이제 대규모 임상 시험이 있었고요. 그래서 루테인, 제아잔틴이나 항산화제를 포함한 복합 영양제가 있는데, 그것을 복용한 군이 복용하지 않은 군보다는 진행 정도가 다소 이제 늦어지는 그런 의미 있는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저희도 이제 외래에서 이제 건성 황반변성이 이제 진행할 위험성이 있다고 판단될 때는 눈 영양제를 복용하라고 이렇게 환자분들께 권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눈 영양제가 도움이 되는 경우는 이제 황반변성이 이제 진행할 위험성이 있는 분들이고요. 모든 분들이 다 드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주 초기 단계의 건성 황반변성도 꼭 필요하지는 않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눈 영양제가 너무 이제 많이 홍보가 되고 있다 보니까 황반변성이 아닌 다른 질환에서도 많이 이제 드시는 분들을 드시기 전에 먼저 안과 전문의와 먼저 상의해 보시고 그 다음에 복용하실 거를 권유드립니다.
어느 정도가 건성에서 습성이 되는지 좀 궁금한데요.
결국은 시간에 따라 비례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황반변성이라는 병은 노화에 따라 발생하는 병이고요. 그래서 초기에는 건성으로 시작했지만 나이가 많이 들수록 그러한 이제 진행률은 높아진다고 볼 수가 있고요. 초기에 보통 5년 이내까지는 그렇게 습성으로 진행하는 빈도가 높지는 않아서 그것 때문에 너무 환자분들이 스트레스를 받고 이제 무서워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지만 10년 이상 봤을 때는 20, 30%의 환자가 이제 습성으로 진행한다는 보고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인지하시고 항상 조기에 발견할 수 있게 검진과 자가 확인을 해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한쪽 눈에 황반변성이 생겼을 때 다른 쪽에도 생길 확률은 얼마나 되나요?
네, 그럴 확률이 안타깝게도 꽤 높고요. 네, 한눈에 습성 황반변성이 생긴 분들이 10년 이상 경과했을 때는 이제 대부분 다 반대쪽에 생긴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제 한눈만 안 보였을 때는 어떤 시각 장애 정도가 그렇게 크지는 않거든요. 저희가 한눈 갖고 웬만한 일은 다 할 수 있고 운전도 할 수 있는데 두 눈이 다 안 보이게 되면은 그때는 정말 이제 생활이 매우 어렵게 되고요. 그래서 한눈에 황반변성이 생긴 분들은 보통 반대쪽 눈이 생길 때는 비교적 조기에 빨리 오셔서 이제 치료를 받고 있고요. 그거보다 첫눈에 생겼을 때도 그때부터 빨리 이제 진단해서 치료하면은 더 좋겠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치료법만큼 치료 시기가 매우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조기에 신경세포들이 소멸되는 그런 것들을 치료하는 그런 주사 치료나 그런 걸 받게 되면 조금 더 보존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시력 저하가 진행되게 되는 속도를 조금 늦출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완치 개념의 치료는 아니지만 이제 반복적인 치료를 하게 되면 조금 더 오랫동안 기능하실 수 있는 시력을 보존할 수 있기 때문에 완치가 안 된다고 해서 사실 뭐 희망을 버리고 치료를 안 하실 필요는 전혀 없고, 치료를 하시느냐 안 하시느냐에 따라서 5년이나 상간의 어떤 시력이 좀 차이가 나시기 때문에 시기적절한 그런 치료들을 조기에 잘 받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나와서 꼭 말씀드린 건 아닌데 정말 이제 핵심이 되는 꼭 필요한 얘기를 말씀드렸다고 생각되고요.
네. 여러 가지 컨텐츠를 저희가 준비할 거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